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도 민호님을 향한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대경 민호특공대의 감동적인 선행, 정말 가슴 뭉클하지 않나요? 산불 피해 이재민을 위한 따뜻한 기부 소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가수 장민호를 향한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또 한 번 아름다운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장민호의 대구 경북 팬클럽인 대경 민호특공대는 최근 발생한 대규모 산불로 큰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사월 칠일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를 직접 방문해 오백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이 기부는 단순한 나눔을 넘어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감동적인 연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번 기부는 장민호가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자발적으로 기부에 나선 것에 깊은 감명을 받은 팬들이 그 뜻에 함께하고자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은 결과입니다. 팬클럽 회원들은 오랜 시간 모은 정성과 진심을 담아 작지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대경 민호특공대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함께 극복해 나가자는 장민호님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감동받았다며 그 따뜻한 마음을 닮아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성금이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에게 작지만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공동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경 민호특공대는 이번 기부 외에도 꾸준한 나눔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경북 울진 산불 피해 복구 성금 기부를 시작으로 충청 지역 수해 복구 성금 기탁, 취약계층을 위한 백미 지원, 그리고 장민호의 생일을 기념한 기부 행사까지 지역사회에 따뜻한 손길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장민호 또한 꾸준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팬들 역시 그 정신을 이어받아 다양한 방식으로 이웃을 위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 경북 팬클럽의 기부는 그중 하나의 빛나는 사례일 뿐이며 앞으로도 팬들과 장민호가 함께 만들어갈 따뜻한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마음은 언제나 큰 울림을 줍니다. 따뜻한 봄날, 장민호와 그의 팬클럽이 전한 이 감동의 이야기가 널리 퍼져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